영양제 이젠 나만 믿어요. 영양제 히어로. 골다공증 걱정되시죠? 그럼 비타민 D, 비타민 D입니다. 매일매일 사천 아이유 이상 섭취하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골다공증 발생 위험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육십 세 이상이시라면 꼭 섭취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영양제 히어로 남윤진 약사입니다. 오늘은 삼 분 영양 시간인데요. 골다공증이랑 비타민 D에 관한 내용입니다. 비타민 D 종류도 굉장히 많은데 어떤 영양제를, 비타민 D 영양제를 섭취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삼 분, 삼 분만 집중해주세요.
비타민 D가 골다공증이랑은 무슨 상관인가요?
비타민 D는 우리 몸의 뼈 생성에 관여합니다. 뼈도 일종의 세포라는 거 아시죠? 그래서 끊임없이 파괴되고 재생산되는데요. 비타민 D는 뼈 생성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에 비타민 D가 부족해지면 뼈 생성이 제대로 되지 않고 파괴되는 속도가 빨라져가지고 뼈 조직에 이렇게 구멍이 생기게 됩니다. 이걸 골다공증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제가 골다공증을 이렇게 알기로 연세가 많으신 분들한테서 주로 나타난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보통 골다공증이 위험해지는 연령은 이제 육십 세 전후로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연세가 이제 들어가면서 이 세포가 재생되는 능력 자체가 조금씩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남성분들보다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조금 더 위험한데요. 왜냐하면은 여성의 경우 뼈 생성 과정에 여성 호르몬이 관여하는 부분이 굉장히 큽니다. 근데 갱년기 이후에는 여성 호르몬, 이제 에스트로겐 농도가 줄어들게 되면서 남성에 비해서 뼈 생성이 더욱 더뎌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조금 더 골다공증에 취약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비타민 D를 꼭 섭취를 해줘야 되는 건가요?
아, 맞습니다. 다른 거는 좀 몰라도 비타민 D는 꼭 섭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비타민 D 같은 경우에는 우리 몸의 피부에 이제 자외선이 닿아서 보통 이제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생성이 되는데, 요즘 분들은 이제 실내 생활도 좀 자주 하고 겨울같이 해가 좀 짧은 경우에는 비타민 D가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실제로 이 비타민 D가 적정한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이제 우리 몸의 혈중 농도를 체크해 보는 건데요. 혈중 농도 비타민 D가 이제 적정한 게 한 삼십에서 백 정도 사이라고 보면은 한국인 같은 경우에는 남성의 경우에는 십칠, 그 다음에 여성의 경우에는 십오 정도로 좀 많이 부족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아, 그럼 진짜 무조건 먹는 게 좋겠네요. 근데 비타민 D 영양제 종류가 워낙 많아서 뭘 어떻게 먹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비타민 D가 이제 굉장히 용량이 좀 다양합니다. 사백 아이유, 적은 거는 그 정도 용량도 있고 많은 거는 오천 아이유까지 이렇게 제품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기준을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그냥 요것만 딱 생각하시고 드시면 돼요. 골다공증이 걱정이시죠? 그리고 육십 세 이상이시고 여성이시다. 그러면은 오천 아이유 드시면 되고요. 남성이시면은 사천 아이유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하루에.
근데 들어보니 좀 많이 먹는 것 같은데 그럼 괜찮은 건가요? 그리고 한 이십, 삼십 대 정도 분들은 어떻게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어, 사실 비타민 D가 지용성 비타민이어서 우리 몸에 축적돼가지고 부작용이 나타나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걱정할 수 있는데요. 사실 뭐 만 아이유 어, 정도 미만이면은 괜찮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많이 먹는다고 생각하는 사천이나 오천 아이유 정도 드시는 거는 꾸준히 드시는 건 신경 안 쓰셔도 괜찮은 용량이고 실제 그런 연구 결과도 어, 다 존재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보건복지부 자료 및 다른 연구 결과나 이런 것들 종합을 하였을 때 이십 세 이상 성인의 경우에는 보통 이천에서 한 삼천 아이유 정도 하루에 매일매일 섭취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이하 이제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 정도까지는 하루에 한 천 아이유 정도 섭취를 하면 되고요. 신생아부터 유치원생까지는 한 사백 아이유 정도 섭취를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신생아 제품들은 이제 드랍 제제나 뭐 이제 이렇게 물에, 물이나 이제 분유에 타먹는 그런 것들도 있으니까 먹기도 쉽죠.
아, 그런데 사실 나이가 어리면 골다공증 위험이랑은 좀 상관이 없잖아요. 그런데도 비타민 D를 먹어야 하나요?
네, 맞습니다. 먹어야 됩니다. 아, 비타민 D는 사실 골다공증 발생 위험 감소 외에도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칼슘이라는 영영소를, 영양분을 이제 흡수하는데 꼭 필요한 영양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타민 D가 부족하면은 기본적으로 뼈가 제대로 자라지가 못해요. 어, 못하기 때문에 특히 이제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는 성, 한창 성장할 때잖아요. 성장기에는 성장장애나 이제 구루병, 비타민 D가 부족해가지고 이제 좀 휘는 그런 질환인데 그런 것들을 유발할 수 있고요. 또 성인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몸의 대사에 관여하는 갑상선 기능이 좀 망가지거나 건선, 신장장애 등이 이제 비타민 D가 부족하면은 발생할 수 있는 대표적인 질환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리고 최근에는 비타민 D가 부족하면은 뭐 면역이 좀 떨어진다거나 아니면 우울증이 좀 이제 잘 걸린다거나 이런 추가적인 연구 결과도 많이 밝혀지고 있으니까 비타민 D는 다른 건 몰라도 비타민 D는 꼭 섭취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럼 매일매일 비타민 D 섭취하는 것으로도 충분할까요?
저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어, 이제 보통 어, 이게 좀 매일매일 먹는 거로 좀 불안하시다 이런 분들은 이제 검사, 병원에 가서 검사하고 뭐 주사를 맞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 경우에는 비타민 D가 뭐 굉장히 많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엄청 많이 필요한 상황이거나 질환이 있으시거나 뭐 이런 분들이 그런 걸 하시면 제일 좋은 거고요. 일반적인 상태에서는 매일매일 영양제로 하루에 꼬박꼬박 섭취를 해주는 것, 그런, 그 정도로면 충분하다고 봅니다. 실제로 그렇게 이제 관리하는 것이 효과적이다라는 연구 결과도 많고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도 그렇게 허가가 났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혹시 주의사항이 있을까요?
사실 거의 부작용이 없긴 한데요. 우리 몸에 칼슘 흡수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뭐 고칼슘 혈증, 그러니까 평상시에 칼슘 농도가 너무 높다라고 진단받으신 분들은 섭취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외에 비타민 D는 가급적이면 거의 대부분 모두가 이제 섭취를 하실 수 있고 섭취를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특히 실내 활동이 많은 사무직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자외선 차단제 요새 많이 바르잖아요. 여름이니까. 그런 분들, 그리고 겨울철 햇빛을 쪼이, 쪼이는 그 시간 자체가 적어지는 겨울철에는 이런 경우에는 더욱더 비타민 D를 열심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그렇군요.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꼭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꼭 섭취하세요. 이상 영양제 히어로 남윤진 약사였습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재미있고 유익한 컨텐츠로 돌아올 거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영양제 히어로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